오타니는 두 배로 갚아줍니다. 후반기 네 번째 경기 선발 등판한 오타니 쇼헤이 초구를 던집니다.
After missing all of last year.
이 구째
As Buxton
가운데 몰린 공에 그대로 얻어맞습니다. 이렇게 공 두 개 만에 일 점을 헌납한 오타니. 하지만 이어진 타자들을 상대로 삼진 두 개를 솎아내며 공수를 바꾸죠.
and Larnach
이젠 복수의 시간입니다. 주자 일 루에서 일 구를 골라내고 이 구는 심판이 잡아주지 않습니다.
Ohtani thirty.
삼 구째 한가운데 들어오는 패스트볼, 이제 볼카운트 투 앤 원 사 구째 던집니다.
two one pitch.
이번에도 역시 가운데 몰리는 공 시원하게 날려버립니다. 이렇게 투런 홈런을 뽑아내며 시즌 삼십오 호포를 신고 솔로포를 투런포로 되갚아준 오타니 쇼헤이. 최근 부진한 타격 성적이지만 후반기 네 경기 동안 세 개의 홈런을 뽑아내며 내셔널리그 홈런 선두 수아레즈와 단 한 개 차이로 따라붙었습니다. 어떨까요? 투수로도 활약 중인 오타니, 과연 부담감을 이겨내고 이 연속 내셔널리그 홈런왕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?